네, 인천청사의 지피에스 대형 시계입니다. 로비에 설치되어 있는 시계입니다. 가로 이천오백에 높이 천칠백입니다. 예, 이 층에 설치한 모습이고요. 예, 서울 시간은 이렇게 바늘로 했습니다. 다른 나라 시간들은 디지털로 했고요. 지금 베이징이 여덟 시로 되어 있죠. 그러면 서울 시간은 아홉 시 오 분이 돼야 됩니다. 예, 이제 지금 현재 일곱 시로 진행하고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서머타임이 되어 있는 나라들이 런던, 파리, 예, 그 다음에 밴쿠버, 뉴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서울 시간이 아홉 시 오 분에 멈춥니다. 아홉 시 육 분에 멈추겠습니다. 네, 곧 멈춥니다. 네, 현재 시간을 찾아갔죠. 네, 이처럼 인천청사의 지피에스 대형 시계, 세계 시계를 보셨습니다. 이상입니다.